자, 이번엔 새우볶음을 하겠습니다. 파는 마른 부분 같은 경우는 맛이 없어요. 먹는 거는 별로 상관이 없는데 맛이 없으니까 과감하게 잘라줍니다. 이거를 송송송송 예쁘게 썰면 이뻐요. 근데 어려워요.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끝에서 끝까지 쭉 칼집을 넣어요. 잘 안 잘렸죠? 이렇게 해서 자르면은 송송송송 할 때 사이즈가 작아져서 좀 더 편합니다. 이게 사, 사실 자르기가 어려워요. 자를 때 얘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렁물렁 해가지고 자르기 어려울 때 진짜 좋은 방법 알려드릴게요. 파 송송 예쁘게 자르, 써는 방법. 가위 써요. 아, 이쁘다. 자, 그리고 새우. 이거 꼬리 떼시는 분들 좋아하는데 저는 볶을 때 꼬리를 넣습니다. 왜냐? 나중에 익혔을 때 바삭하기도 하고 향도 나고 맛도 있어요. 자, 시작해볼까요? 불을 켜줍니다. 그런 다음에 식용유, 저는 카놀라 했었는데 카놀라는 원래 튀김용이에요. 포도씨유, 뭐 콩기름 뭐 상관없어요. 근데 집에 있는 게 이거예요. 상관없어요. 기름 종류는. 이따가 기름을 참기름 조금 더 넣어가지고 향을 줄 뿐이에요. 그 다음에 팬을 전체적으로 한번 적셔줍니다. 이게 중요해요. 살짝 여기다 얹어보면은 열이 올라와요. 그런 걸로 알면 되고, 아니면 이런 거 파 하나 던져보면은 열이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소리 안 나죠? 그러면 어 지금 여기 잘 보면은 바글바글바글 끓는 게 보여요. 요러면 이제 싹 열이 올라온 거예요. 요때 중요한 거, 불을 줄여요. 불을 줄이고 마늘 반 숟가락 파, 그리고 파. 온도가 낮은 데서 볶아줘야지 향도 나고 얘들이 안 타요. 솔직히 그 후라이팬 흔들어주는 건 멋이니까 안 해도 돼요. 근데 애들이 타지 않게 이렇게 흔들어주는 게 조금 더 편해요. 팬을 흔들어주는 게 골고루 해가지고 좀 더 편합니다. 자, 요 타이밍에 참기름 살짝 뿌려줍니다. 많다고요? 네, 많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살짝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볶을 때 파랑 마늘에 참기름 향이 들어가가지고 되게 맛있어져요.
어우, 향 좋다. 셰프의 킥! 버터를 아주 살짝 넣어주세요. 이게 별거는 아닌데 그 버터 유지방 때문에 감칠맛이 확 살아요. 자, 이제 슬슬 보면 이렇게 갈변이 됐죠? 그러면서 절대 기름이 바글바글 끓으면 안 되고 이렇게 보글보글 끓는 느낌. 요쯤 익었다 싶으면 이제 메인 재료 들어갑니다. 새우 사. 요게 그 치킨 스톡 가루예요. 아주 이렇게 소금 대용으로 쓰면은 풍미도 살고 요즘 싼 것도 제법 나옵니다. 통후추예요. 한 다섯 알, 여섯 알 넣어줍니다. 맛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새우는, 아, 참고로 새우는 되게 빨리 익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오히려 불을 올려주세요. 그래서 수분을 잡아주면 됩니다. 소금 간이 뭐, 뭐 한 티스푼이다 뭐 얼마다 뭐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넣으면서 드셔보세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새우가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으면은 이제 기름을 먹여야 돼요. 그래야지 여태까지 놓았던 파와 그런 게 다 되니까 약불, 거의 불 이렇게 바닥에 자작자작 더, 더, 더 작게 거의 꺼질 듯 말 듯하게 한 다음에 살짝 얹어주세요. 그러면서 요게 약간 표, 표면이 그 스테이크에서 시즈닝이라고 하죠. 그런 식으로 살짝 구워주는 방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새우가 아까보다 조금 더 이렇게 애들이 짱짱해졌죠. 요렇게 됐으면은 정말 맛있는 상태인 겁니다. 이렇게 뒤도 한번 이렇게 해보면은 자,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죠. 네, 오늘 이렇게 마늘빵과 새우볶음 간단한 그 야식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파마산을 새우볶음에 뿌려 먹으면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오늘 그러면은 뭐 영화를 보시든 드라마를 보시든 뭐 재밌게 맛있게 즐기시고, 자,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맛있게 드세요.